내가 고소를 해서 오히려 가해자가 뭐 내 이름이나 주소지 아니면 직장을 알게 돼서 그 신상정보를 활용해서 나를 찾아오거나 어떤 보복을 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안녕하세요. 세상이 흔들어도 당신은 흔들리지 않도록 전변의저울 전선애 변호사입니다. 저는 현직에서 십이 년차 변호사로 활동하고 있는 성범죄 전문 여성 변호사이고요. 사실 성범죄 피해자가 이런 피해를 입고도 가해자의 보복 가능성에 대한 그런 막연한 두려움 때문에 성범죄 고소 자체를 망설이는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요. 고소를 하게 된다고 해도 가해자가 제대로 그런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을까? 가해자가 내가 고소한 것을 알게 되면은 오히려 나를 찾아와서 뭐 이 차 가해를 하지는 않을까? 이런 걱정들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는 재판 절차나 수사 절차에서 가해자와 대면하게 되는 것이 너무 끔찍한데 이런 법적 절차를 진행할 수 있을까? 이런 현실적인 고민들을 많이 하게 될 수밖에 없습니다. 만약 피해자가 이런 걱정이 된다면 수사기관에 신변보호 신청을 할 수 있는데요. 신변보호 대상자는 범죄 뭐 신고나 고소 등과 관련해서 어떤 보복을 당할 우려가 있는 그런 피해자나 또는 뭐 여기에 대해서 신고하거나 목격한 사람, 뭐 참고인 이런 사람 등이 그 대상이 될 수 있고요. 그 외에 또는 반복적으로 이런 피해에 대해서 위해를 입었거나 이런, 이런 위해를 입을 그런 염려가 있는 사람이 대상이 될 수 있어요. 이러한 사유에 해당하는지는 범죄 내용이나 그리고 범죄 이후에 실제 가해자가 찾아오거나 연락을 한 경우 등을 소명을 해서 이러한 보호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 구체적인 내용으로 어떤 것이 있냐면 일시적인 그런 신변 경호를 해줄 수도 있고, 또한 피해자의 주거지에 대해서 이렇게 순찰을 해줄 수도 있고, 피해자가 법정이나 수사기관에 출석을 해서 어떤 진술이나 증언을 하게 되는 경우 피해자 지원 담당관이 수사기관이나 법정에 동행을 해줄 수도 있습니다. 또 실무적으로 많이 활용을 하는 것이 그 일일이에 연결되어 있는 그런 스마트워치인데요. 이 스마트워치가 일반 스마트워치처럼 위치를 확인을 할 수 있게 되고, 경찰의 보호를 요청을 하게 된다면 그 부분이 바로 일일이에 신고가 되게 돼서 바로 경찰이 출동을 할 수가 있게 됩니다. 일단 이런 스마트워치는 한 육 개월 정도 착용이 가능하고, 기간이 끝난 이후에도 보복의 위험이 계속되는 경우에는 계속 연장을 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일시적으로 임시 안전 숙소를 제공받을 수도 있고, 피해자 보호시설에서 임시적으로 거주를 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스토킹의 경우에는 그 스토킹의 가해자가 피해자에 대해서 접근을 하는 것 자체를 금지하도록 해달라는 그런 잠정 조치를 신청을 할 수도 있는데요. 잠정 조치가 이루어지게 되면 가해자는 피해자의 직장이나 주거지 근방에 한 백 미터 정도의 접근이 금지되고, 그 외에도 뭐 전기통신을 이용한 접근, 그런 연락 자체도 금지가 되게 됩니다. 또한 피해자들이 가장 많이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가해자가 나랑 모르는 사람인데 내가 고소를 해서 오히려 가해자가 뭐 내 이름이나 주소지 아니면 직장을 알게 돼서 그 신상정보를 활용해서 나를 찾아오거나 어떤 보복을 하지 않을까 두려워하고 있는데요. 이러한 경우에는 가명조서 작성을 요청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우리가 경찰이나 검찰에 가서 조사를 받을 때 내 본명이 아니고 어떤 특정한 가명을 정하고 그 가명으로 조사를 받고 날인을 하게 되는데요. 그렇다면 나중에 이제 가해자가 재판 과정에서 이런 피해자 정보를 열람을 요청한다고 하더라도 가명조서를 받게 되므로 그 피해자의 신상에 대해서 알 수 있는 방법이 없게 됩니다. 또한 성범죄의 경우는 실제 조사를 할 때도 피해자를 배려한 그런 조사나 재판 과정을 많이 반영을 하고 있는데요. 예를 들어서 다른 형사 사건들 같은 경우에는 가해자와 피해자의 진술이 다르면 대질 조사를 하는 게 일반적이지만 성범죄에서는 그런 방식으로 조사를 진행을 하지는 않습니다. 또한 형사 재판 과정에서 피해자가 출석을 해서 증언을 하게 되는 경우에도 그 가해자와 마주치지 않도록 증인 지원실을 통해서 가고 동선이 다르게 법정으로 올라가고 실제 법정에서 증언을 하게 될 때에도 실제 얼굴을 못 보도록 차폐 시설을 통해서 어 이렇게 차단을 한 상태에서 증언을 할 수 있게 되고요. 물론 이런 제도적인 부분들이 뭐 이 차 가해 자체를 완벽하게 차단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피해자들이 그렇게 두려워하시는 것만큼 내 신상 정보가 노출되거나 그럴 부분은 굉장히 제도적으로 절차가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분 알고 계셨으면 합니다. 오늘은 성범죄 고소 사건에서 어떤 수사 절차나 법정 절차와 관련해서 가해자의 보복이 두려운 경우 제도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어떤 부분들이 있는지 피해자의 입장에서 그런 보호받을 수 있는 제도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을 보시고 궁금한 부분이 있으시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자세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이고요. 다음 영상에서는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